이제 보조선 여기 반지름이니까 여기는 2분의 x가 나와. 삼각형의 넓이니까 여기는 문제에서 1이라고 줬어.
네.
그러면은 이렇게 되지. 2분의 1 곱하기 밑변 1 곱하기 높이가 2분의 x에다가 요 길이가 높이였던 거야. 우리 그리고 그 원이 나오면 항상 중심에서 보조선을 긋는 게 일단 보조선을 그리는 기본이거든.
네.
<clears throat> 여기가 2분의 x고 여기가 1이거든. 그러면 요 길이는 피타고라스 때문에 루트 1 마이너스 빗변의 제곱에다 요거 제곱하니까 4분의 x 제곱이 돼. 그러면 지금 여기 각도를 뭐 동그라미라 그러면은 억각이니까 얘도 동그라미야. 그러면 결국은 뭔데? 이제 요거 대 요거는 다시 요거 대 요거가 되지.
네. 네.
닮음 때문에 이 동그라미 각을 싸고 돌았다고 생각해.
네.
그러면 이렇게 돼. 1 1대 여기 루트 1 마이너스 4분의 x제곱은 루트 요거 똑같은 거 나오네. 1 마이너스 4분의 x제곱 대 우리가 알고 싶은 거 아까 이거 요 높이.
네.
요거를 네모라 그러면은 그냥 네모라고 쓸게.
네.
그럼 이렇게 곱하면 네모가 되고 이렇게 곱하면 제곱 똑같은 거 제곱이니까 1 빼기 4분의 x제곱이 돼. 그러니까 네모가 바로 요거였던 거야. 그러면 요 네모랑 2분의 x랑 더한 거 1 빼기 4분의 x제곱 요게 바로 삼각형의 넓이였던 거야. 여기까지 해야 돼?
네.
요걸 지금 마이너스 4분의 1로 뺄게. 마이너스 4분의 1로 빼면 2분의 1이 앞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8분의 1이 돼. 그럼 여기는 x제곱이 되겠지?
네.
그리고 마이너스 4분의 1로 빼면은 얘는 마이너스 2x가 되겠네? 여기까지 해야 돼? 그리고 마이너스 4분의 1로 뺐으면 요거는 마사가 되겠네. 그러니까 아까 2분의 1이 있고 마이너스 4분의 1로 뺐는데 확인을 해보면은 요 마이너스 4분의 얘랑 곱하면 1 되지?
네.
이렇게 곱하면 2분의 x 되지? 그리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4분의 x제곱 되지?
네.
그래서 요거는 플러스 1 마이너스 1 하면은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1 해주고 마이너스 1 하니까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5가 돼. 마이너스 8분의 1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위로 볼록하고 1일 때 뭐 여기 1 넣으니까 마이너스 5랑 마이너스 8분의 1이랑 8분의 5 두 개 더 PQ 더하라 했으니까 13이 답인 거예요.